안녕하세요. 남차 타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10월 12일 목요일입니다. 지금 7시 15분 돼가고 있어요. 지금 첫 콜 잡았습니다. 예. 좀 일찍 잡았죠. 이 시간이면은. 지금 송도 신도시에서 군포 당동 가는 콜이에요. 4만 포인트니까 5만원짜리 될 것 같습니다. 맵 찍어보니까 오래 안 걸려요. 금방 갑니다. 당동 금방 가요. 금방 가는데 문제는 당동 쪽에서 또 그 다음 콜이 좀 붙어줄 수 있는 곳이냐, 그게 문제인데 그건 약간 어렵죠. <laughs> 근데 모르겠어요. 당동에서 평촌이나 안양 그쪽으로 가는 버스가 바로 그 아파트 앞에 있을지 없을지 빨리 이동하는 게 낫겠죠. 물론 뭐 당동에서 떨어지자마자 바로 좋은 콜이 붙어주면 좋겠지만 글쎄요. 당동에선 좋은 콜이 뜰 수 뜨는 데인가? 제 기억으로는 좀 아닌 것 같아서 약간 걱정됩니다. 금액 좋고 물론 운행거리 짧은 거 좋지만 더 중요한 거는 뭐 그 다음에 콜이 뜰 수 있는 지역이냐가 더 중요하잖아요. 예. 대리일 때 좋은 콜의 3대 요소 <laughs> 금액, 운행거리, 콜지, 3대 요소. 이것도 뭐 같네. <laughs> 자, 이제 날씨 아주 선선하고 이제는 일하기 아주 아주 기가 막혀요. 아주 끝내줍니다. 아주. 자, 날씨도 좋은 만큼 오늘도 한번 열심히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좋은 댓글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운행 끝냈습니다. 8시 5분 됐습니다. 뭐 평촌역 그쪽하고 좀 거리 머네요. <laughs> 여기 안양 베네스트 그 옆인 것 같아요. 여기서 그냥 콜 기다려야 할 것 같아요. 지금 풍덕천 가는 건 35,000원대가 떠 있긴 한데, 이게 풍덕천은 좀 이상하게 별로 가는 콜은 많은데 별로 잡기가 싫더라고요. 풍덕천은 일단 35,000원인데 지금 안 빠지고 있어요. 요거 혹시 또 올릴지도 몰라요. 오늘 느낌이 올릴 것 같은데 요거 올리면 잡고, 뭐 다른 거 좋은 콜 뜨면은 잡고 해야 할 것 같아요. 무조건 제 기준 5만원짜리 <laughs> 이 5만원짜리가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요 근처에서 뭐 콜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 아이, 우리나라 뭐 어디 가도 콜 오는 데 있겠어요. 콜 다 뜨지 뭐. 예. 자, 두 번째 콜 잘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
콜 잡았습니다. 네. 아까 떠있던 콜이었나? 아, 다른 콜이었네. 아, 다른 콜이었는데, 야, 저 잡을까 말까 잡을까 망설이고 있었는데 금액이 갑자기 올랐어요. <laughs> 올라서 잡았어요. 에, 지금 삼동에서 북가좌동 가는 콜입니다. 에, 요금은 7만원이에요. 에, 7만원. 금액 괜찮아요? 북가좌동 좀 그렇지만 뭐 금액이 중요하지 뭐. 에이, 뭐 착지도 뭐 전부 다 바랄 수는 없지 뭐. <laughs> 자, 네, 우선 택시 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택시만 6,000원, 7,000원 나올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북가좌동으로 가겠습니다. 운행 끝냈습니다. 지금 9시 40분이에요. 여기 한 며칠 전에 또 왔던 기억이 나는데, 여기 있다가 빨리 버스를 타고 어디야, 동교동 쪽으로, 합정 그 위에 뭐더라? 동교동 사거리 있잖아요. 아, 거기가 홍대 쪽으로 바로 이동한 적이 있어요. 이동하는데 버스 타고 가는데 뒤에서 좋은 콜이 떴던 기억이 납니다. DMC에서. <laughs> 근데 오늘은 어떨까 모르겠네. 아, 씨, 오늘은 DMC 쪽을 봐야 되나, 아니면 저기 아까 홍대 쪽으로 좀 버스 타고 금방 가더라고요. 거기로 가야 되나? 좀 고민입니다. <laughs> 근데 지금 바닥에 뭐 깔리거나 그런 거면 별로 좋은 콜은 없는 것 같아요. 없는 것 같은데 글쎄요. 아, 요 그냥 가운데서 어차피 택시하고 뭐 택시 있으니까 좀 택시가 좀 널널한 편인 것 같아요. 여기 있을까? 아, 그때 홍대 쪽 가서도 그렇게 콜을 바로 잡지는 못한 것 같았거든요. 한참 기다리다가 5만원짜리 잠실 가는 거 잡았던 기억이 나는데, 아, 글쎄 오늘은 어떨까? 어떨까? 아, 저 고민이 생깁니다. 고민. 아, 이렇게 참 어정쩡한데 떨어지면 또 이래요. 어정쩡하면은. 일단 버스 노선 보고 저 버스 정류소까지 또 가는 시간이 있으니까는 그때까지 가면서 상황을 보면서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또 저 밑으로 뭐 분당이나 수원 가는 콜을 떠줬으면 좋겠는데 이쪽에서는 글쎄요, 그런 콜 있을까 모르겠네. 자, 일단은 세 번째 콜 잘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 콜 잡았습니다. 아, 지금 10시 45분이에요. 아, 만만한 콜이 별로 없었어요. 아, 뭐 사람만 많으면 뭐해, 이거 콜이 없는데. 아, 겨우 일단 잡았습니다. 예, 잡았어요. 뭐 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경유가 이제 두 개가 있어가지고, 아, 근데 가는 길이긴 한데 지금 상수동에서 풍납동 가는 콜이에요. 요금은 4만 포인트입니다. 5만원인데 가다가 서광동하고 당산동 경유가 있어요. 아, 글쎄 경유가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는데 일단 잡았습니다. 아, 요거라도 안 잡으면 그냥 언제 잡힐지 모르겠어요. 아, 콜 진짜 없다. <laughs> 자, 그럼 풍납동으로 가겠습니다.
운행 끝냈습니다. 아, 지금 12시가 다 돼가고 있어요. 경유는 그렇게 안 걸렸습니다. 정말 금방금방 들렸는데, 아, 올림픽대로가 공사 중이에요. 아, 공사 중 때문에 한참 걸렸어요. 아, 젠장. 아, 요 시간에 큰데. 일단 무사히 마쳤습니다. 아, 무사히 마치고 나와서 프로그램을 딱 켰는데, 아, 콜이 하나 딱 떠 있었습니다. 떠 있어서 잡았어요. 그냥. 예. 복귀콜 잡았어요. 바로 복귀콜 떴어요. 예, 12시도 다 돼가고. 예. 지금 어디야? 예, 풍납동에서 송도신도시 가는 콜입니다. 요거 뭐 55,000원이에요. 예, 다행히 뭐 복귀콜은 바로 잡혀주네요. 아주 다행입니다. <laughs> 자, 그럼 바로 송도로 들어가겠습니다. 송도에 왔습니다. 1시 10분이에요. 아, 어떻게 또 복귀는 했습니다. 복귀는 아주 쉽게 했습니다. 오늘은 <laughs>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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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잡았으니까는. 아, 내 마음 같아서는 또 하고 싶은데 나가고 싶죠. 아, 이런 거 생각하면 원래 거기서 송도콜을 잡는 게 아니고 뭐 다른 개를 하나라도 두 개라도 타고 뭐 3시, 2시 그때 돼서 복귀콜을 좀 잡아야지만 어느 정도 좀 매출이 될 것 같은데, 아, 일단 콜이 너무 없다 보니까 뭐 12시 정도 가까이 돼서 송도 복귀콜이 뜨면은, 아, 이게 안 잡을 수가 없더라고요. 이게 심리적으로 <laughs> 많이 위축이 돼요. 위축이 돼요, 요즘에. 아, 근데 또 그렇게 해서 안 잡아서 또 버팅기다가는 어쩔 때 또 12시부터 막 강남도 막 12시부터 2시까지도 막 3시까지 콜 없을 때도 있잖아요. 아마 그런 거 한번 데이면은 또 아주 그냥 아주 고생하죠. 그럴 때는. 네, 아주 총체적 난국이에요. 하여튼. <laughs> 아, 오늘 첫 콜을 좀 일찍 잡아서, 야, 오늘 좀 되려나 했는데, 아, 콜이 바로바로 붙어주지 않은 것도 있고, 아, 저 강남 저기 올림픽대교도 좀 단타로 빨리 끝내야 될 거를 좀 시간이 말려, 저기 차가 막혀서 올림픽대교 공사 때문에 좀 그거 때문도 있고, 시간을 좀 까먹은 게 좀 많은 것 같아요. 하여튼 저희 대리는 시간과의 전쟁입니다. 시간과의 전쟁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코앞에 뜨는 거 뭐 25,000, 2만원짜리, 뭐 25,000원짜리 그거 막 탈 수도 없고, 제가 항상 얘기지만 25,000원짜리 탄다고 해서 5만원짜리 1시간에서 1시간 20분 정도면 끝날 거를 2만원짜리 탄다고 해서 20분 뭐 25분에 끝나는 게 또 아니거든요. 그런 거 생각하면 또 뭐 본인 뭐 스타일에 따라 뭐 틀리겠지만, 저는 하여튼 짠챙이는 안 타고 조금이라도 기다리더라도 그냥 굵직한 거 타자는 위주니까는, 하여튼 뭐 잘 될 때 있고 뭐 이쪽이 좋을 때 있고 저쪽이 좋을 때 있고 뭐 그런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5콜로 첫 콜짜리가 5만원, 그 다음에 7만원, 5만원, 5만원. 에이, 20개 그냥 겨우 넘겼네. 에이, 젠장. 이거 항상 이거 30만원을 항상 넘겨야 되는데, 에이, 진짜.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이만 퇴근하겠습니다.